매일 좋은 일만 생길 수는 없을 테지만 때로는 이해가 안 되는 상황과 환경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잠자고 있던 내 안에 내면의 소리가 들려옵니다. 때로는 침착하게 잘 넘길 때도 있지만 감당하기 힘들고 어려울 때, 어찌할 바를 모를 때 성경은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찾아보게 됩니다. 성경은 이해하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시고 나를 신뢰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놀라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주님은 내가 신뢰할 수 있는 분입니다. 가야 할 길을 인도해 주시며 우리의 진정한 필요를 아시고 그 필요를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에게 문제가 없다면 나의 초점은 늘 내 자신에게만 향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문제를 통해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었을 때 우리는 이 땅이 내 집이 아닌 것과 내 본향은 하늘의 천국임을 알게 됩니다. 오히려 이 세상의 시련으로 인해 주님께 더 가깝게 나갈 수 있었음에 감사를 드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어떠한 상황과 환경에 있을지라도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나를 아시며 나를 만드신 그 하나님께 돌아와 주님과의 만남이 이루어지는 순간 우리의 연약했던 인생은 능력 있는 삶으로 거듭나게 됩니다. 쓸모없었던 삶에서 가치 있는 삶으로 변화시켜 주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여호와 하나님께 돌아가 누리게 되는 그 은혜는 이뿐만이 아니죠. 주님을 만난 자들은 진리의 말씀 앞에 서게 되며 생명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한 사람들은 모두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들었던 자가 기적을 경험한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듣고 믿고 순종했던 사람들이 기적을 경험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만나게 될 때 그동안 알지도 생각해 보지도 못하고 살아왔던 자신의 깊은 죄를 깨닫게 됩니다. 그 무엇으로도 해결할 수 없고 씻을 수 없는 자신의 죄를 주님 앞에 고백하고 회개함으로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회개가 없다면 돌아섬도 없을 것입니다. 주님은 오늘도 우리를 부르십니다. 내게 돌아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본향은 천국이며 이 땅에서 사는 것은 나그네와 같은 순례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보호하심이 없으면 살아갈 수 없는 것이 나그네의 삶입니다. 비록 아무 것이 없다 할지라도 십자가의 구원의 은혜로 인해 감사하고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이 늘 함께하심에 감사하고 여기까지 도우신 하나님이 앞으로 천국에 이를 때까지 함께하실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심을 생각하며 진심으로 감사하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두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회개하고 돌아온 자들에게 주님의 사명을 맡겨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적시적소에 남겨둔 자들, 부르심을 받은 자들을 통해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어 가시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의 사랑하는 자가 어디 있느냐 하시며 오늘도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며 우리를 찾으시고 우리를 부르십니다. 오늘도 우리는 부르심의 자리에서 주님을 예배하고 있는지, 부르심대로 순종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가진 것 모두 다 주께 드리오니 주님 나를 받아주세요 라고 고백할 수 있는지요. 나를 만나 주시고 은혜 주셨던 그 주님을 다시 내 마음에 새겨봅니다. 주님이 우리를 예배자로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 남겨둔 자, 남은 자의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며 내가 주님께 회개하고 돌아온 것처럼 세상에 잃어버린 영혼들을 주님의 품으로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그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것이 남은 자의 사명입니다. 이 귀한 부르심의 삶을 기쁨으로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성경은 우리들에게 여호와 하나님을 아는 것이 힘이라고 하셨고 그 구원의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나의 힘이라고 했습니다. 오늘도 세상에 그 무엇도 의지하지 않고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영적인 갈급함이 있는 자에게 영적인 공급함도 주실 것을 믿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찾는 그 갈급함이 있는 자에게 주님께서 오늘도 세상이 줄 수 없는 힘과 기쁨과 감사함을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살아있음을 느끼며 사슴의 발과 같이 독수리가 날개쳐 올라감 같은 열정으로 살아가게 할 것임을 믿습니다. 아멘.